네, 안녕하세요. 제룡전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또 바닥을 다지면서 또 다음 대시세를 준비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종목이 앞으로 또 왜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룡전기가 최근에 이제 거래가 한번 세게 들어왔죠. 그리고 상승이 나온 다음에 지금 추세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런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제룡전기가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어내는 이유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제가 앞전에 제룡전기 이제 설명을 드릴 때 1차 목표가가 45,000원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여기서부터 매물대가 좀 두꺼워지거든요. 그래서 앞전에 이제 올랐다 내렸다 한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두꺼운 매물대를 뚫어내기 위해서는 준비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주가가 막 이렇게 수직 상승하는 게 아니라 이런 매물대가 있으면 반드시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해야 그 다음 상승이 좀 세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 볼 때 45,000원부터 매물대가 좀 두꺼워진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파란색 선 45,000원에 제가 선을 그어놨는데 이거 지금 보면 어때요? 여기를 뚫어내려고 계속 시도를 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건은 주가가 이제 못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다음 상승을 위해서 주가가 크게 밀리지도 않고 그 다음에 크게 올라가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만들면서 자, 다음 상승을 준비를 하는 매물 소화 구간이라고 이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최근에 제룡전기 수급을 한번 살펴보면요. 자, 뭐 기관이랑 연기금 그리고 금투에서 꾸준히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이게 뭐 샀다 팔았다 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기관의 매수, 연속적인 순매수, 뭐 금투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연기금까지 이렇게 연속적인 순매수가 들어온다라는 거 굉장히 긍정적인 수급 시그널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룡전기가 바닥을 잡을 때 최근에 상승을 주도를 했던 투자 주체들이 바로 뭐 연기금, 기관, 금융투자, 자, 이런 애들이에요. 뭐 물론 개인도 있고요. 자, 그래서 상승을 주도로 해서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도 계속 꾸준히 담고 있다라는 거니까 이거는 지금 매집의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매물대가 없으면 더 좋아요. 매물대가 얇거나 없으면 훨씬 좋은데 뭐 어쩔 수 없죠. 매물대가 있는 거는 앞전에 상승이 나왔다가 내려왔으니까 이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이 제룡전기 흐름이 최선의 흐름이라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여기서부터 그냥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럼 고점 찍고 떨어질 때도 뚝 떨어져요. 근데 제룡전기는 이제 매물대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 가장 베스트 흐름이 뭐냐면 올라갔다가 조정 나오고 또 올라갔다 조정 나오고 이런 식으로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은 흐름이에요. 근데 제룡전기는 지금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니까 뭐 차트 흐름 자체는 굉장히 또 무난하죠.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제룡전기는 45,000원에서 그 다음에 40,000원 사이에서 자, 이런 박스권이 형성이 되어 있죠. 자, 그럼 이거 매매를 어떻게 하면 돼요? 자, 기본적으로는 45,000원에서 40,000원 사이, 여기는 우리가 매집 구간이에요. 왜? 어차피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자, 매물 소화 과정 거치고 그 다음에 상승 나올 거니까. 자, 그러면 앞전에 거래가 터지면서 1차 상승 나오고 그 다음에 주가 횡보하면서 여기서 조정 구간, 그 다음에 2차 상승. 자, 이런 흐름으로 갈 수가 있다. 그러면 제룡전기의 지금 이 구간은 우리가 이제 매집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이거는 뭐 차트상으로도 그렇고 수급적으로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슬슬 이동평균선 21선도 올라와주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맞닿으면서 또 21선이 중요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차트상 중요한 지지선이기도 하지만 21선과 맞닿는 지지선이기도 해요. 그래서 앞전에 제가 제룡전기의 목표가를 45,000원을 잡아드렸던 거는 올라갔을 때 여기 부딪히면 매물대가 많으니까 이렇게 주가가 쉬어갈 수 있었기 때문에 잡아드린 거고, 지금은 한번 여기 상단 이 박스권 터치를 하고 매물대 터치를 하고 또 다시 한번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한 번 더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거를 이제 주봉상으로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제룡전기가 앞전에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다가 자, 이 중요한 지지 라인이 한번 깨졌어요. 자, 그래서 원래는 여기만 지지가 되면 이제 급등이 한 번씩 나왔었는데, 자, 이 중요한 지지 라인이 깨졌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지지 라인이 그 다음에는 올라올 때는 저항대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주춤주춤 하고 있는 거고, 근데 지금 여기서 거래가 크게 터지고 나서 주가의 거래가 많이 줄어들고 있죠. 그럼 원래는 이렇게 급등 나올 때 거래 터졌다가 거래가 줄어들게 되면 차트의 힘이 약해지면서 주가가 밀려야 돼요. 얘는 안 밀리고 지금 버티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중요한 라인을 뚫었을 땐 또 어떻게 돼요? 이 위로는 매물대가 얇아진다. 어디까지? 6만원까지 얇아지죠. 자, 그럼 여기를 지금 이 저항 맞고 있는 자리를 돌파를 하게 되면 자, 요런 박스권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럼 박스권 하단부터 다음 상승 또한 6만원 부근까지 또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뭐 일봉상으로 보나 주봉상으로 보나 지금 이거 돌파 나오기 직전에 타점을 우리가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룡전기는 제가 앞전에 6월 16일 날 자, 지금부터는 달라진다. 이거 여기서부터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흐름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이거 거래 터지면서 첫 상승 나왔던 날 얘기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타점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갔다가 눌림 나오니까 또 타점 나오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타점 나올 때마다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룡전기는 이번 주부터 다시 한번 또 타점을 잡아볼 건데, 제가 또 타점 진입을 할 때는 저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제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있죠. 이 종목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이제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보내드리냐면요. 자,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 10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유튜브 구독자 수를 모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VIP방, 자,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그리고 간혹 저한테 문자 받으시고 수익 나신 분들이 고맙다고 저한테 선물 보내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내 마음은 감사하지만 저는 이런 것도 안 받아요. 그냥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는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좀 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구독하셨나요?
그럼 제가 이거 타점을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자, 여기 위에 제가 제 번호를 띄워놨어요. 010-6790 그 다음에 5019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두시면 돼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럼 제가 이제 제룡전기 매수 진입할 때 매도 타점 나와서 매도할 때 타점들 문자로 다 챙겨드릴 수가 있으니까 우리 제룡전기 주주분들은 구독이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는 왜 여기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지 이런 부분들도 이제 관점을 같이 전달을 해드리니까 공부하시는데도 이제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룡전기로 다시 돌아와서 그럼 이제 어느 정도는 이 종목의 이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좀 보이죠. 그래서 제룡전기 앞전에 이제 매수 타점이 떴고 이제 바닥을 잘 다지면서 그 다음에 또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데, 자, 원래대로라면 자, 이 노란색 선 닿는 지점 세력의 목표선인 한 7만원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앞전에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어요. 일단은 6만원 잡아드렸죠. 그래서 이 박스권이 나왔을 때, 자, 여기가 이제 박스권 상단이 6만원이니까 여러분들 이게 물론 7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해도 올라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물론 기다리면 올라갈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기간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매물대라는 변수가 있으면요, 우리가 조금 빨리 팔 수도 있다. 왜냐하면 팔고 나서 더 싸게 살 수도 있는 기회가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잡아놓고 그 다음 상승을 또 노리면 되니까. 그래서 물론 이게 자, 지금 사서 우리가 7만원까지 보면 됩니다 라고 해서 수익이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 중간에 매물대라는 변수가 있으니까 한번 조금 유도리 있게 유동적으로 한번 팔고 나서 다시 잡던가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좀 교체를 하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됩니다 라고 그냥 영상으로 던져놓는 게 아니라 타점을 직접 잡아드린 이유도 이런 거예요. 주식은 항상 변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변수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조금이라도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 아니면 시간적인 부분을 고려를 해서 원래 목표가보다 조금 빨리 팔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매수 구간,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제 비싸게 팔 수 있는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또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 꾸준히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제가 이제 매매에 대한 가이드라인은 좀 잡아드렸지만 여러분들이 혹시나 제 영상을 시청을 못하더라도 아니면 혹시나 제가 이 영상을 매일은 못 올려드릴 수도 있겠죠. 네, 이럴 때도 우리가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은 타이밍은 놓치면 안 되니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타점을 직접 알려드린다. 그래서 이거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나와 있으니까 그냥 구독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보내두시면 된다라고 했죠. 그리고 이제 구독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제룡전기에 대한 타점도 잡아드리지만 이 종목도 제 관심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수익 날 수 있는 관심 종목들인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고 타점 나오면 문자로도 공유를 해드리니까 이제 구독 문자 남기셔서 이런 것도 이제 같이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7월 달이 이제 다가오고 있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최근에 말씀드리고 있는 게, 7월 달에는 우리가 지금 시장도 나쁘지 않고 여름 휴가비 한번 벌어보자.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 최근에 이제 수익 날 만한 종목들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리고 타점 나오면 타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7월달 목표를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영상 잘 봤다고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자, 제룡전기 주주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또 알 수가 있으니까요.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